충청에서 1등하는 분은 대통령이 된다. 뭐 이런 공식 이번에도 좀 지켜졌는데요. 그런데 표심이 변화하게 된 좀 주요 원인이 뭐였을까?
충청권 시민들이 심판에 민감하신 것 같아요. 사실 지난 대선도 충청의 아들이어서 찍어줬다기보다는 문재인 정부의 실책에 대한 어떤 평가적 성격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고요. 동시에 지방선거와 총선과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것 같아요. 충청권 시민분들께서. 사실은 그전에는 지방선거도 민주당이 다수를 차지했었고 그거에 대한 또 평가적 성격도 있었던 거죠. 근데 이번에는 반대 진영이었죠. 정권은 윤석열 정부가 갖고 있었고 지방정권 역시 국민의힘이 다수를 장악한 상황이었는데요. 그것에 대한 어떤 평가, 심판의 성격이 굉장히 강했다고 보여지고요. 저는 이 부분은 보통 이제 스윙보터라고 하는 이유가 호남과 영남의 고정적 표심에 비해서 유동적이라고 하는 건데, 이 말은 다르게 보면 굉장히 실리 중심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언제든 바뀔 수 있는 지형이라는 것이고요. 그런 측면에서 더 잘해야 되는 지역인 거죠. 이번에도 이재명 정부가 이런 상황들을 좀 민감하게 받아들여서 이번에 지지가 어떤 고정적인 지지가 아니라 실제로 얼마나 잘하는지에 따라서 이 표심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명심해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